많이 들어오는 것 같긴 한데.
그래? 그래도 바깥에서 시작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긴 한데. 딴 걸로 봐봐야 딴 핸드폰으로 일단. 얘들아, 낚시하러 갈까? 낚아줄게. 그렇게 나갈래? 나부터 말해줘. 귀여운 빵댕이 좀 보셈. 귀여운 빵댕이 좀 보여주셈. 좋아야, 우리 좋아 먹자. 한결. 쫄쫄이, 쫄쫄쫄. 한딸이. 졸리야. 졸리야. 안녕하세요, 결한마리입니다. 우리 사모예드 낚기 생방. 어? 낚였다. 시작할게요. 저 반대편 너무 지쳤거든요. 오. 조심해. 조심해라. 운동해. 운동 수도. 한결 맞아. 한결 맞아라. 다 나온 거야? 왜 이렇게 적어 보이지? 다 나왔니, 얘들아? 결아. 내 아들.
어, 왜 이래? <laughs>
조야, 조야, 자야. 자야, 이리 오, 자야.
우리 옥이 나왔나?
어, 나왔어.
옥이 안 나왔네.
저기 위에 있어.
그래? 일단 잠깐 대기. 화질 떨어졌나 보자. 알았어, 지옥 기다려봐. 화질 떨어졌나 보자. 화질 겁나 떨어지네. 낚였다. 왜 이렇게 화질이 떨어진대?
없어졌네? 없어졌어.
없네. 휴지가 다 나갔네. 야외 방송 못 하겠는데? 이렇게 화질이 떨어져?
지난번보다 나은 것 같은데?
지난번보다 낫다고 이게?
어.
지난번 도대체 얼마나 나빴던 거야?
지호야.
핸드폰을 바꿔야 되나? 저 시끄러운 놈 데리고 이제 들어갈래?
그래.
저, 저 간결 시끄러운 놈, 저 이것도 좀 낚시도 좀 되게 휴지를 한 번 더 주시던지. 아, 화질이 많이 떨어지네요. 이렇게 떨어지, 왜 이렇게 떨어지지? 아이고. 내 핸드폰을 볼 때는 화질이 괜찮은데, 어휴, 아예 안 보이네. 날이 너무 좋으면 이게 화질이 너무 떨어지더라고. 안에서 하면 괜찮은데. 이십구 일 한판 오는데 아이들 좋겠죠. 다 갔다. 시끄러운 결의는 좀 넣어버리고요. 여러분들로 좀 봅시다. 마루야! 니야. 여기선 좀 낫나? 좀 어두운 데는 좀 낫더라고. 니야, 해봐. 응. 그렇지, 우리 니야. 졸리. 아이고, 졸리야, 졸리, 졸리. 한 딸. 자야, 한 딸. 마루.
혜원아, 혜원이 얼굴 좀 보셈. 혜원이. 또 누가 있냐 저기. 이랑아, 쪼쪼, 조쪼, 이랑, 요쿤, 인사합세. 하니, 오가, 오기도 들어가. 오기도 들어가, 오기도. 아, 손 시려. 오늘 춥네. 좋아요. 음, 오가, 오기 들어가 있어. 오긴 들어가자. 저 왜 문을 열어놨대? 거기 문 좀 닫아, 여기! 또 나올란가? 여기서는 좀 화질이 낫나요? 화질 좀 한번 확인해보고 들어갈게요. 너희들 잠깐 여기 있어봐. 바깥에서 너희들 보여줄게. 어, 낚시. Thank you. 나 여기 낚시 또 갖고 왔어. 휴지입니다, 휴지. 화질 어떤지 좀 잠깐만 제 핸드폰으로 볼게요. 요 핸드폰 말고. 낚시를 좋아하는 아이들이죠. 오늘 누굴 낚아줄까? 요놈, 요놈이, 아이고, 바람 분다. 낚시하기 좋은 날이죠. 여기서 화질이 떨어지나? 잠시만요. 어, 달라고. 핸드폰 좀 보자. 너희들 지금 화질이 얼마나 몰랐는데 화질이 꽤 떨어지더라고. 지금도 떨어지나 굉장히? 아, 지금도 엄청 안 좋네. 왜 이렇게 안 좋지? 예, 밖에 환해서 그래요. 화, 환해서. 안에 있을 땐 좀 나은데 바깥에서 하니까 이거 화질이 떨어져갖고 이거 안에 있을 땐 괜찮은데 그래도 할까? 코벤이 안녕하세요. 음, 뭐하니 너희들 뭐하고 있냐? 저 반대편이 좀 나을래나? 이 문 좀 열어놓고 반대편으로 갈까? 햇빛이 너무 많아서 화질이 떨어진 것 같아요. 나 문 좀 열어줄게. 나 반대편으로 가. 뛰어가. 어휴, 부딪히지 말고.
부딪히지 말고 가. 핸드폰 떨어질라. 날라다닐래? 이리 가, 이리 가. 어휴, 조심해라. 아유, 저, 야, 안 돼. 내 거야. 야, 와, 날라다닌다, 애들이. 애들이 날라다닌다. 야, 너희들끼리 놀아라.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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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. 안 돼. 한두 마리 낚시하다 보니까 이거 애들 못 찍겠네. 왜 이렇게 날라다니는 거야, 얘들아. 날지 마, 날지 마. 안 돼. 이거 찍질 못하겠다. 이거 낚시하면서 이거 혼자 찍으려니까 이거 안 되네요. 안 돼, 안 돼. 줘봐. 기다려봐. 이거 너무 힘들다. 이거 넣어야지. 안 돼, 안 돼. 오지 마. 어. 내일 눈 온다던데. 화질이 너무 안 좋아. 얘들아, 기다려봐. 이거 좀 봅시다. 니아야, 혜연아, 혜연이 얼굴 좀 보자. 아이고, 이거 더럽다. 야, 손 치워, 손 치워. 자야, 올라 좀 타지 마라. 자야, 기다려. 아, 졸리야. 기다려. 입밖에 안 보인다. 얼굴 좀 보여주라. 쪼쪼. 어우. 이거 안 되겠네. 애들이 다 난리 쳐서 보이질 않는다. 얘들아, 잠시만 저기 가 있어봐. 이리와, 얘들아, 이리와. 요쿤 똥 싸. 반대편 가자. 똥 싸고 저리 가자. 이거 혼자서 하기엔 너무 힘들다. 안 되겠다. 얘들아, 이리와. 낚시는 혼자 하기 힘들다. 하마. 이리 오세요. 기다려, 기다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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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다 먹을래? 나봐, 나봐, 나봐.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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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방송이 진행이 안 된다 이러면 개판이네. 음, 썩을 놈들. 무서워라. 하... 처음에 화질이 괜찮았으려나? 결이를 잠깐 낚을까? 우리 아들아, 널 잠깐 낚아줄게. 얘들아, 여기 오가. 그렇지. 오케이. 휴지, 휴지. 휴지. 휴지 먹어라. 결아, 이거 먹어. 안 돼! 또, 또 낚았다. 겁나 좋아하네.
음, 시끄러운 놈들 두 마리는 여기 있어. 알았지? 바깥에 애들 좀 보고 올게. 코베이님 안녕하세요. 일단은 여기 좀 놔두고. 오, 방송 생방. 공이나 갖고 놀아라. 공 가지고 나갈게요. 얘들아, 공 던져줄 테니까 그냥 공 갖고 놀아. 자, 공 갖고 놀아라. 아, 알았어. 니 없어. 자야 없어. 공이 끝이야. 마루야. 좋아? 좋아야. 무게롱님 안녕하세요. 왔어요. 자야, 이랑아, 마루야. 마루, 해봐, 봐봐. 좀 봐봐. 공 갖고 뛰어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생방 화질이 이래가지고 괜찮겠어요? 여러분들? 볼 수는 있겠어요? 못 보겠는데, 화질이. 씨. 그러니까 날이 풀렸는데 내일 또 추워지지 않나? 푹신푹신. 이랑아, 니아야, 니아야. 공 챙겼어? 어, 보이질 않네. 얘들아, 공 하나 더 줄까? 공 하나 더 있어. 이랑이 저 잡으려고 준비하고 있다. 숨어 있는 거예요, 얘 지금. 지금 여기 중에 한 마리 이쪽으로 달려오면 얘가 잡으려고. 아직 가까이 오지 않았어. 자기 시야에 가까이 오지 않았어. 더 가까이 와야 돼. 근데 아무도 안 오지. 안 오면 저기 가만히 있어요, 죽은 듯이. 아우, 많다 많아. 이런 거 처음 보죠? 하나, 한이 줄까? 자, 가져가. 또 있다. <laughs> 두 개밖에 없네, 공이. 졸리 갖고 도망가라. 공 안 줘.
핸드폰을 바꿔볼까? 동물농장 연락 왔었는데 제가 안 나가죠. 아, 화질 엄청 딸리네. 이게 동영상을 찍으면은 좀 화질이 나는데 생방으로 진행되니까 이게 화질이 너무 딸린다. 낮에는. 끝이 하나. 얼굴이 애들 보여야지. 이거 볼만하지. 이거 보겠어? 생방 이제 잠시 지기는 거로 공 던져줄게. 자야. 누가 돌아갔다. 지호가 가져갔다. 지호가 가져가야 제일 재밌어요. 제가 흔들거든요, 저 또라이가. 에크 생방 good. 잠시라도 즐기세요. 마루야. 핸드폰을 바꿔야 되나? 핸드폰 바꾸면 좀 괜찮을래? 쪼쪼. 차 지나간다, 차. 저 차 지나간다. 저 저리 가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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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<laughs> 얘 왜 이렇게 신나지 맨날? 공만 주면 저렇게 신나요, 쟤는. 애들 약 올린 게 좋나봐.
아, 한이 아버님 감사합니다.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야, 뜯어먹지 마. 나 뜯는 거 아니야. 내놔. 졸리 내놔. 이거 이거 뜯어먹으래. 나봐. 뜯어먹을 거면 나. 하나, 한이가 가져가. 한이가 가져가. 아이고! 야야! 어. 죽탱 맞을 뻔했다. 졸리구나. 댕댕이들 많죠? 아이고, 현아. 약 올리고 있는 거 봐라. 이게 화질 올리는 방법이 뭐 없나? 화질 올리는 방법이 없네. 그치. 아이고, 뺏겼네, 저거. 졸리가 또 하나 가져갔다. 이 뒤에 있는 놈 누구냐? 이랑이야? 네, 뒤에, 이랑이 뒤에 있었어? 응? 응, 이랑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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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사모예드를 낚는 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혼자서 하려니까 안 되겠어요. 그리고 화질도 너무 떨어지고. 날씨가 좋아서 애들 기분 좋아 보이네요. 어, 애들은 좋아요. 애들은 좋은데 여러분들 보는 게 재밌을까 모르겠네. 지호 가지고 도망가. 가지고 도망가. 지호 가지고 도망가. 가지고 도망가. 지호. 저도 사모예드 키우고 싶어요. 네. 이야, 자야야, 자야야. 저 하나, 아니 올라타지마. 마루한테 혼날래?
아핫 아핫. 공 가지고 도망가지요. 우리 료구나. 료. 우리 료는 공을 소중히 간직합니다. 료쿤, 소중한 나의 공을 지켜주셈. 어, 엄마한테 뭐라 했어. 료 혼자 물라고 엄마한테 뭐라 했어. 얘가 엄마거든요. 한이에요. 지호는 아직까지 좀 먹고 물고 흔들고 있네. 절대 대, 뱉지 않죠. 뱉었네. 신나게 물고 뜯고 있죠. 자야, 자야, 잠을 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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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오. 졸리, 졸리, 졸리야. 지오, 지오, 지오. 쪼쪼지요, 쪼쪼지요, 쪼쪼. 아니 너무 더러워갖고 안에서 생방을 못하겠는데. 종류 하나도 안 해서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. 어, 저 왜 저래. 혜연아 이리와. 혜연아, 혜연이 이리와. 혜연이 이리와. 혜연이. 음, 한이가 팼어. 고모가 팼어. 혜연아 괜찮아. 졸리야, 졸리로 와봐. 저 물통에 뭘 먹는데. 아, 음소거 하고 본다고? 아, 회사에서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네. 월급 루팡. 너희도 씻고 뜯고 맛보고 즐겨라. 낚시는 영상으로 만들어갖고 올려야겠다. 화질이 너무 딸려서. 그치, 지오. 나, 나 잡으러 갈까봐 도망간 거 봐.
요, 안 가져가, 할배. 여기 가봤는데 다 귀여워요. 한나 귀여워, 우리 한이 귀여워. 맨날 이렇게 나와서 놀다 들어가고 그럽니다. 아유, 하나도 안 보이네. 지금 영상을 지금 저도 보고 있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애들 얼굴도 안 보이고 이래갖고 어떻게 봐? 니아야. 뼈뼈. 핸드폰을 바꿔보세요. 핸드폰 바꾸려면 이거 꺼야 되는데. 한번 껐다가 핸드폰을 바꿔서 바꿔서 한번 다시 진행해 볼게요. 잠깐만요. 여러분 잠시만요. 핸드폰 바꾸고 다시 진행하겠습니다.